동생들이 갑자기 온다 그래서 정신없이 배추 뽑아와서, 아이고, 이게 항암 배추라나요? 이게 뿌리 쪽이 주황빛이 돌, 돌더라고요. 예전에 쩡이네 신우를 이 속 잘 찬 항암 배추만을 골라가지고 신우한테 한 이십 포기를 보냈나봐요. 썩은 거 줬다고 신우가 버리려고 그랬대요. <laughs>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저걸 썩은 걸로 착각할 수도 있겠죠. 아이고, 여기 정신없이 뿌리채 뜯어왔답니다. 밭에서. 배추가 너무 바빠가지고 약도 안 주고 막 물만 어쩌다 너무 가물어서 한번 줬더니, 다른 배추는 이렇게 물배추잖아. 근데 얘는 이렇게 아삭아삭이 좀 찔깃, 쫄깃쫄깃하네.
아니야, 아니야. 아삭아삭하니 되게 고소해.
음, 쫄깃쫄깃 고소하고, 음, 그래.
음.
강하게 키운 애들이 맛있는 거야, 원래.
이거 에이에스엠알 해야 돼.
음, 음, 아, 에이에스엠알?
배추. 맛있다.
오, 그거 한번 해봐. 아, 또 시내에서 왔다고 또 에이에스엠알을 안 해? <laughs> 자, 이거 밭에서 키운 음. 갓, 갓. 이게 여기 또 쪽파. 응. 당근이 어디 숨어 있냐? 얘 당근. 밭에서 언니가 키운 당근이다. 똘똘 말아서. 자, 자, 소리.
자, 가까이.
아, 환장하겠습니다. 환장하겠습니다. 이 소리 좀 들어보세요.
음! 씹는 소리가 아삭아삭 씹는 소리가 배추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.
진짜. 음, 배추가 완전히 땅콩, 땅콩 배추, 땅콩 배추. 근데 딱 밥상에 하나 꺼내서 놓고 먹기에 딱 좋지, 사이즈가. 음, 우리 몇 년 전부터 우리는 예전에 내가 농사짓기 전에는 지리산으로 다 남들 팔고 남은 배추들 있잖아.
음,
그 배추를 사러 트럭을 가지고 지리산으로 다녔었다. 이 배추를 구하려고.
음, 음.
살 수가 없어.
귀한 배추였네.
시장에는, 어, 시장에는 이런 배추가 안 나오니까.
음,
아, 근데 벌써 이렇게 배추가 커가지고야. 우리한테 즐거움을 준다 또. 아, 맛있겠다. 이거 담아서 이따가 저녁에 하얀 밥 해가지고 걸쳐서 먹자. 음. 네. 한 입 더 줄까?
아우, 맛있어요.
맛있는지? 음. 아우, 서울에서 이 맛을 어떻게 알아, 니가. 언니 집에 오래간만에 와가지고 제 양념 재료들이 마늘이랑 파랑, 당근, 이렇게 갓, 모든 재료들이 양파랑, 양파도 오래 겁나게 농사 심어놨단다, 얘.
음, 다 직접 다.
음. 자, 한 입. 아유, 동생들 왔다고 또 언니가 또 부지런 내고 있어요.
음,
음, 어때요?
너무 맛있어요. <laughs>
맛있어요. 행복하다, 그런 소리가.
음,
자, 언니가 직접 농사지은 고추.
음,
여기서 산 거는 저기밖에 없다. 젓갈, 음, 소금.
젓갈. 음, 음,
소금 오 년 전에 사다 놓고, 은주가 사왔지, 오 년 전에 한 삼십 푸대 사다 놨는데, 음, 음, 간수가 다 빠져가지고, 이게 짠맛보다도 이렇게 달큰한 짠맛, 맛있는 짠맛 있지.
음, 음, 음. 간수 다 빼고. 음, 음, 음.
그 맛이 있어가지고, 김치 자체도 이렇게 짠맛이 없이 맛있어, 배추가 절여놓으면. 은주야. 자, 이따가 뵙겠습니다. 담아놓고 맛있게 먹는 모습도 보여드려야지.